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거란어에서 색깔을 이루는 단어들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란어는 일찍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남성형과 여성형 단어들이 있는 언어가 되겠습니다. 2014년 오영철 선생은 색깔을 나타내는 말들을 청홍황백흑의 개념으로 정리한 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거란어에서는 남성형과 여성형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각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쿠, 샤쿠, 료쿠, 니구, 히아루. 여성형은 쇼쿠, 료쿠, 리우쿠, 히아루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거란어의 색깔 이름은 몽골어와 검다는 단어 히아루, 하르만 유사하고 나머지는 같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사정은 터키어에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2011년 진효위 선생은 이 하야타라고 쓰는 글자에 니가 붙어있는 단어가 소은으로 표기되어 있음을 밝히셨습니다. 소은은 수니라고 읽히게 되겠습니다. 결국 이 하야타라는 글자는 수가 되겠고 몽골어 수, 우유를 연상케 합니다. 결국 하얗다는 것은 우유를 뜻하고 이미 알려진 바와 같이 노랗다는 것은 금색을 뜻하는 말로 이해가 되겠습니다. 아울러 여성형 단어들은 어말이 장음으로 바뀌는 사정을 고려한다면 노랗다의 여성형은 니구, 하얗다의 여성형은 수우가 될 것입니다. 거란어에서 노랑은 금색이고 하양은 우유빛이라고 한다면 나머지 청색과 홍색, 파랑과 빨강은 무엇을 나타내는 말인가 궁금해집니다. 제가 여러 방면으로 공부를 해보니 파라타라는 단어는 소회라는 단어가 관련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위석류, 타마리스크라는 식물과 관련될 가능성이 있고, 붉다는 단어는 진흙을 뜻하는 라부크, 로크와 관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위성류, 진흙, 금, 젖이라는 단어가 파랑색, 빨강색, 노랑색, 하양색을 나타내는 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진흙이라는 단어는 한국어 늪이라는 단어와 관련될 것이고, 수, 우유라는 단어, 터키어에서 süt라고 하는 단어는 한국어의 젖과 관련될 것입니다만, 젖이라는 단어는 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치수와 비교되기도 합니다. 이들 단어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형인 색깔은 쇼쿠, 사오쿠, 료쿠, 니구, 수, 히아루. 그리고 여성형은 쇼쿠, 료쿠, 리우쿠, 니구, 수, 히아루가 되겠습니다. 앞서 수사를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수사에서도 여성형과 남성형이 공존하는데, 기수사에서는 우르 또는 알이 여성형 어미로 추가되는 현상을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서수사에서는 마스쿠와 모쿠에 대비해서처럼 앞서 형용사에서 본 것과 같은 장음형이 여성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울러 서수사에서 대개 으르로 끝나면 남성형이고 이안으로 끝나면 여성형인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섯째의 경우에는 토도고와 토도온, 그러니까 고와 온이 남성형이냐 여성형이냐를 구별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서 소개한 바 있는 얼굴이란 뜻의 니우르는 거란어에서 행정구역으로 쓰이는데 니오고와 니오우르가 대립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하나는 남성형, 하나는 여성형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해봅니다. 위성류에 대한 구글의 소개가 되겠습니다.
앞서 구리 거울을 소개한 바 있는데 차강미르, 경오년을 차강미르라고 했습니다만 몇몇 오류들을 수정하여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탱게르 튜이 고요 아이 아이언슬브 수미르 이스사이르 사오쿠 니코 골분 하르 이스 니르 사이러구이 옹이 되겠습니다. 수무쿠라고 읽었던 것은 사오쿠를 적는 것이 맞는가 봅니다. 그리고 수미르, 꼭 수메르라는 나라 이름처럼 들리는데 하얀 말이란 뜻의 말인 모양입니다. 이로써 거란어에서 비슷한 글자이면서 음성이 다른 몇 가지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밝혀진 바와 같이 첫째 글자는 수를 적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아올, 산이나 무덤을 뜻하는 말이고, 세 번째 글자는 영원이라는 뜻인데 우르트를 적는 것으로 보았습니다만 그리 확실치가 아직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몽흐, 영원이란 뜻으로 저는 읽었습니다만 이는 더욱더 확실치가 않습니다. 거란어로 하양이 우유빛깔 수라고 하니 2006년도 내몽골에서 일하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한여름 40도씩 올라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때 어느 한 분이 몽골 안마병원을 소개해 줬고 팔뚝 굵은 여자 간호사는 제 어깨를 짓누르듯이 안마를 해줘서 스트레스를 풀어줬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 치료가 마쳐질 즈음이면 이 우유차 수태채를 대접하였습니다. 그 간호사를 수양딸로 삼았는데 특히 저에게 대접했던 수태채는 정말 맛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